안녕하세요. 선사진학원의 선장 잭팍입니다. 오늘은요, 저번 시간에 이어서 구도 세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뭐 했었죠? 황금 분할. 두 번째, 수평 수직을 맞춰서 안정적인 사진을 촬영한다. 세 번째, 오늘은 그 외에 여러 가지 구도를 통해서 어, 또 입시 사진이 어떻게 펼쳐지는 데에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시 라인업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지금 첫 번째, 어, 가로컷과 세로컷. 우리는 촬영할 때 이 두 가지 방식으로 촬영을 한단 말이죠. 근데 어느 때에 우리가 가로컷을 사용하고 어느 때에 세로컷을 사용하는지, 가로컷과 세로컷은 모두 다, 다 알겠지만 어떤 느낌이 있는지에 대해서 첫 번째로 한번 살펴볼게요. 이미지를 보시죠. 자, 가로컷, 세로컷. 첫 번째 예제, 식물 사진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여기는요, 홍익대학교 안에 있는 조그만 식물원은 아니고 풀숲에서 촬영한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에 저희 학생들이 촬영한 사진이고요. 자, 보면은 하나는 가로, 일 번 사진은 가로컷이고 이 번 사진은 세로컷이 있습니다. 어떤 느낌을 줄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어, 모니터를 잠깐 정지시켜 보시고 한번 그 느낌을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봤을 때 물론 두 개의 사진이요, 식물이 이렇게 대각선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대각선은 우리 수평선이나, 수평선이나 수직선보다 조금 이렇게 역동감이 있고 운동감이 있어서 덜 지루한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온전히 가로컷과 세로컷을 봤을 때 상대적으로 일 번 사진의 가로컷이 더 안정적인 구도처럼 보일 수가 있고, 그에 비해서 오른쪽에 있는 식물 세로컷 사진 같은 경우는 상대적인 겁니다. 상대적으로 왼쪽에 있는 가로컷보다는 덜 안정적이고 좀 더 역동적인 느낌이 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죠. 요 두 가지 식물 촬영한 건데, 이게 뭐 저희 학원의 A컷은 아니지만 요 정도면 좀 처음 찍었을 때는 not bad 어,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빛을 이용해서 두 사진을 촬영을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요 사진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식물원에 가면 어, 이렇게 빛이 반짝거리는 거나 주변이 어둡고 빛이 한 줄기가 와서 이 오른쪽에 세로컷처럼 이렇게 빛이 들어오는 것들을 연습해 보면 상당히 아름다운 식물 사진을 찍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컷 넘어가면 자, 이번에는 이제 시커먼 사진 두 장을 제가 갖고 왔습니다. 왼쪽은 촬영할 때 주제가 뭐였냐면 신체 일부를 활용하여 창의적인 사진을 촬영하라는 주제였고, 오른쪽은 그냥 그 tabletop이죠. Tabletop에서 찍는 뭐 조형의 아름다움, 요 정도로 볼 수가 있겠네요. 자, 뭐 주제는 뭐 어떻더라도 그 느낌을 우리 다시 한번 보는 거니까 두 사진 중에 어느 게 좀 더 덜 지루할까요? 그거는 상대적, 상대적인 이야기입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오른쪽에 있는 세로컷, 세로컷의 사진이 훨씬 더 좀, 어, 가로컷의 사진보다는 덜 지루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두 사진 다 수평수직을 딱 맞췄기 때문에, 어, 좀 더 안정적인 느낌이 들 수가 있지만, 여러분 그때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시험장에서 어떤 주제가 나올지는 우리 아무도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어느 주제가 나왔을 때 내가 가로컷을 찍어야 되는지 혹은 세로컷을 찍어야 되는지 혹은 아무 상관이 없는지, 이거는 온전히 여러분이 시험장에 들어가셔서 주제를 듣고 어떤 것을 활용해야 될지를 반드시 생각을 해 보시라는 거죠. 실예로 서울예술대학 같은 경우는 열여덟 컷을 찍을 때 주제컷 아홉 컷, 개별 컷 아홉 컷을 찍는단 말이죠. 물론 어, 올해는 또 어떻게 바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아무튼 여태까지 기출문제를 분석했을 때 그렇게 나올 텐데, 주제컷을 모조리 세로컷으로 찍을 것인가요? 모조리 가로컷으로 찍을 것인가요? 아니면 둘 다 섞어서 찍을 것인가요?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년에 면접을 볼 때 교수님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하셨다는 거죠. 너 왜 가로 세로 중에 왜 가로컷만 그렇게 많이 찍었어요? 라면서 학생한테 따졌던 경우를 매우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럼 이 얘기를 듣고 아, 섞어서 찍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이건 알 수가 없어요. 내가 만약에 세로컷을 아홉 장 찍었을 때 어, 교수님 저는 이 주제가 이렇기 때문에 어, 어떤 요런 느낌을 주게 하기 위해서 저는 의도적으로 세로컷을 찍었습니다 하고 충분히 설득력이 있다면 그 얘기 또한 옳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몹시 많이 듭니다. 자, 한 장 분석해 보면 다시 우리 왼쪽에 있는 가로컷을 보면요. 어, 이거는 상명대 기출문제입니다. 신체 일부를 활용하여 창의적인 사진을 촬영하라. 이렇게 찍은 학생이 과연 몇 명일까? 이런 주제가 나왔을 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촬영 실기에 임할 때 사진을 자기가 찍고 나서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죠. 도대체 내가 찍은 사진을 다른 학생들은 몇 명이 찍었을 것인가? 만약에 몹시 많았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뭐 그 이걸 찍었던 모든 학생 중에 가장 잘 찍을 자신이 있으면 그 사진을 제출을 하는 거고요. 그렇지 않다면 빨리 장소를 옮기거나 서울예대 같은 경우는 컨셉을 먼저 정해야 되니까 그런 생각을 가질 리는 없겠죠. 아무튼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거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tabletop 나왔습니다. 서울예대에서 찍는 tabletop입니다. 왼쪽 가로 사진, 오른쪽 세로 사진입니다. 자, 그 요것도 이제 수평수직을 맞춰서 가로컷 같은 경우에는 일자로 놓고 요렇게 뭐죠? 색종이를 이렇게 일렬로 배치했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조금 삐뚤어지긴 했지만 가운데 부분을 어, 놓고 어, 수직선을 이렇게 놨다는 거죠. 요것도 어떤 주제가 나오느냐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촬영을 할 것인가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요. 두 사진은 모두 수평 수직을 깔끔하게 맞춘 가로컷과 세로컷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른 사진보다 기우뚱한 사진이나 피사체를 옆으로 놓은 사진보다는 훨씬 안정적으로 표현할 수 있지만, 두 사진 중에 비교한다면 상대적으로 가로컷의 사진이 좀 더 안정을 가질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 한 가지 팁 하나 더 드리면 이렇게 테이블 사진 같은 경우에도 색깔들이 나와 있잖아요. 이 색깔에 대한 의미도 하나하나 한 번씩 생각해 보시면서 어, 서울예대 주제에 맞게 촬영하시는 거를 어, 꼭 어, 지금 조언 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뭐, 뭐 별거 아닌 이야기였지만 여러 가지 뭐 상명대, 서울예대, 아니면 중앙대 여러 기출문제나 아니면 저희 학생들이 촬영하는 방식에 따라서 가로, 세로 컷을 어떻게 이용해야 되는지를 좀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어, 요거보다 좀 다른 구도, 수평구도, 수직구도, 대각선구도 여러 가지 준비해 놨는데요. 요거를 뭐 기출문제나 어떻게 촬영하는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촬영할 때 어떤 마음을 가져가야 되는지를 어, 같이 섞어서 한번 진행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영상을 여러분 어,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